뛰어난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시간은 당신 편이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특히 미국 쪽에 공장을 계속 짓고 있거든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되면은 그 공장들이 다 완공될 거고, 거기서 나오는 물건은 이게 바인딩 계약이라고 의무적으로 사가야 되거든요. 매출의 양이 엄청나게 증가할 거는 이미 다 결정돼 있어요. 펀드 매니저들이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가면은 이제 이차전지 산업이 다 빅뱅 폭발해갖고 이익이 많이 나고, 아, 주가 많이 올라갈 거다 하는 거는 많이 보이는데도 작년 사, 사분기, 올해 일, 사분기 이제 실적 부진하고 할 때 단기 업적 평가를 위해 갖고 주식을 던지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거기에 또 이제 개인들이 동요되기 때문에 같이 떨어지는 지금 그런 현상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장기 성장 전망에 투자를 했으면 분기 실적 하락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해야 됩니다. 접근이 틀린 겁니다. 제가 이제 그 비유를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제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 이제 거기서부터 주식시장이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항에서 출항해서 뭐 인도네시아나 필리핀이나 일본까지 이렇게 쭉 갔다 오는 여정인데, 그 갔다 오는 여정이 대략 한 삼 년 이상 걸렸다고 해요. 그 과정 중에 당연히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역풍을 만날 수도 있고, 이제 뭐 태풍도 만날 수도 있고, 전염병을 만날 수도 있고, 해적도 만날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 이제 고비고비 위험 위험을 넘기고 결국 이제 삼 년이 지나서, 어, 암스테르담에 도달을 하면, 그러면은 이제 그 성과를 나누는, 이게 이제 주식 투자의 이제 본령인데, 방금 말씀하신 이제 분기 실적이 안 좋다 하는 거는 이제 항해 과정에 한번 중간에 한번 만났던 풍랑이라든지 태풍이라든지 전염병이라든지 해적이라든지 이런 요소들이거든요. 이거를 걱정하면 삼 년 이상 투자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제 지금 이십오 년, 이십육 년을 타임라인으로 해서 특히 미국 쪽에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제 공장을 계속 짓고 있거든요. 그 완공되는 스케줄은 지금 아예 변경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되면은 그 공장들이 다 완공될 거고, 거기서 나오는 물건은 이게 바인딩 계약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의무적으로 사가야 되거든요. 의무적으로 이제 자동차 회사들이, 메이커들이 사가야 되기 때문에 매출의 양이 엄청나게 증가할 거는 이미 다 결정돼 있어요. 남은 하나는 그 가격 부분만, 배터리 가격이 어떻게 될 건가, 이 부분만 이제 좀 달라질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 뭐 그거야 이제 뭐 최근에 얘기 나오고 있는 이제 뭐 리튬 가격 뭐 이런 것들, 원자재 가격이 다 이제 연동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결정될 거고, 근데 뭐 그런 관점으로 가면 되니까, 그게 지금 자꾸 이제 분기 실적 나와갖고 안 좋고 주가 떨어지고 해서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하고 하는 게 딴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못 믿어서 그런 거잖아요. 아니, 안 믿는 사람한테 보답이 가면 그게 오히려 더 불공정하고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지금 그런 이제 실적 우려들 때문에 주가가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이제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그 기관 투자자들에 비해 갖고 강력한 강점, 무기 하나를 갖고 있는데, 그게 바로 시간입니다. 개인들은 이게 승부를 삼 년 뒤에 내도 되고 사 년 뒤에 내도 되고 오 년 뒤에 내도 되고 자기 마음이잖아요. 근데 이제 기관들은 안 그래요. 기관 투자가들은 최근에는 계속 그 기간이 짧아져 갖고 이제 아주 짧은 기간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뭐 이런 기간 안에 운용 실적을 갖고 평가를 받고, 만약에 실적이 부-, 부진하면은 펀드를 뺏기든지 회사에서 이제 퇴출당하든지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관 펀드 매니저들이 분기 실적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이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가면은 이제 이차전지 산업이 다 빅뱅 폭발해갖고 이익이 많이 나고 아 주가 많이 올라갈 거다 하는 거는 많이 보이는데도 당장 이제 최근에 작년 사, 사분기, 올해 일, 사분기 이제 실적 부진하고 할 때 그 기관들이 자기네들의 이제 단기 성과, 단기 업적 평가를 위해 갖고 주식을 던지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거기에 또 이제 개인들이 동요되기 때문에 같이 떨어지는 지금 그런 현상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오히려 역으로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이제 기회로 사실 삼아야 되고요. 싸게 살 돈이 없다. 그러면 뭐냐, 그러려니 하고 있어야죠. 배터리 아이씨 팔 대 종목 기준에서 보면은 지금은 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지화학, 포스코 홀딩스 이렇게 이제 네 종목이 가장 좀 매력적인 이제 가격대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던 다 뭐 그런 요소들이고요. 겉으로 보면은 리튬 가격의 좀 하락, 뭐 이런 부분들, 이제 그 다음에 좀 단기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기업들이 좀 배터리 재고가 좀 쌓였다든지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의도 그 공매도 어, 카르텔의 이제 공격들, 이제 뭐 그런 부분만 다양하게 연결되어 있는 이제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이차전지 value chain에서는 이제 원자재를 담당하고 있는 쪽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원자재가 직접적으로 바로 투입되는 게 이제 양극재니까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퓨처엠, 그 다음에 엘엔에프나 뭐 엘지화학 같은 이제 양극재 기업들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제 리튬이나 니켈 같은 이제 원자재 가격의 향방에 따라서 이제 좀 실적도 그렇고 이제 주가도 좀 결정되는 이제 뭐 그런 그림으로 크게 보시면 되지 않겠나 싶고요. 지금 현재 상황은 리튬으로 보면 올해 한 이월 정도가 바닥이었고요. 이월 대비해서 지금 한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한 상태에서 지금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리튬 가격이 한 번 더 치고 가서 지금 대략 이제 탄산 리튬 기준에서 백구 위안 정도 되거든요. 하반기 들어갖고 뭐 한 백오십 위안, 이백 위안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치고 랠리를 하게 된다고 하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실적도 우상향시키고 당연히 이제 주가도 크게 올리는 이제 그런 요소로 작용하지 않겠나 이제 싶고요. 그런 쪽으로 가게 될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결국은 이게 최종 소비재인 이제 전기차의 이제 판매 대수 여부에 판매가 잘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리튬까지 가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거잖아요. 작년 사, 사분기 일, 사분기 통틀어 갖고 이제 이게 실적들이 좀 안 좋았던 이유가 우리가 주로 배터리를 납품하는 전기차 회사들, 독일의 이제 뭐 폭스바겐이나 비엠더블유, 그다음에 미국의 이제 지엠이나 포드 같은 이런 쪽이 전기차 재고 조정을 좀 했었어요. 작년 사 분기, 올해 일 분기 거쳐 갖고 그게 이제 뭐 또 뭐 다양한 게 있는데 뭐 시간 관계상 다 생략하고 하여튼 그런데 그게 이제 어 하반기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다시 그쪽 전기차들이 좀 팔리지 않겠나. 신모델이 나와요. 지엠이 그때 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 이제 쉐보레 실버라도라든지 캐딜락 리릭이라든지 이런 이제 신차 모델 앞으로 우리가 이십삼 년에 내놓겠다 하면서 이제 대대적으로 이제 그 홍보를 했었는데 이십삼 년이 안 나왔고요. 올해 들어서도 이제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하다가 드디어 이제 캐딜락 리릭 모델 같은 경우가 지금 한국에서도 이십삼 일, 오월 이십삼 일부터 이제 예약 판매를 받는다는 거거든요. 예약 판매 신청을. 그런 부분들이 이, 사분기, 그 다음에 하반기에 이제 쭈루룩 나올 거니까 신차 나오면 아무래도 잘 팔리겠죠. 이제 잘 팔리면은 그에 따라서 이제 양극재도 더 팔릴 거고 리튬 가격도 올라갈 거고 이렇게 이제 선순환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저만 그러는 게 아니고 저 이제 뭐 업계 쪽에서도 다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그리고 이제 어 이차전지 담당 애널리스트도 다 이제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올해 하반기부터는 좀 이제 좋아지지 않겠나라는 얘기하는 게 바로 그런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어 뭐 그렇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금투세가 이제 폐지가 된다든지 유예가 된다든지 하면 훨씬 좀 이렇게 탄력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작년 사, 사분기부터 쭉 떨어지다가 올해 한 이월 달 이제 저점을 치고 이제 좀 턴하는 이제 그 흐름이 좀 이제 가장 결정적으로 작용했다고 보이고요. 그 포스코 퓨처엠뿐만 아니고 이제 에코프로비엠도 이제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적자 예측했었는데 흑자가 난 거니까 이제 뭐 같은 맥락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 이제 양극재 업체들의 이제 단기 실적을 이제 가장 크게 좌우하는 요소는 이제 리튬 가격에 이제 달려 있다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이제 그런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매출에 찍히는 해가 올해이기 때문에 저번에 제가 언제더라? 그 삼월 달인가? 그때 이제 우리 그 배터리 그 행사할 때 이제 그때 제가 가서 이제 그 포스코홀딩스 저기 부스에서 그 자원 담당 이사님 뵈갖고 제가 여쭤봤거든요. 언제부터 이제 매출 본격적으로 찍히냐 하니까 이제 올해 한 삼 분기, 사 분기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이렇게 리튬 매출이 많이 찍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주가에는 상승 동력이 될 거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예, 포스코홀딩스는 예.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 chasm이라고 신제품들, 새로운 신기술, 세상을 바꾸는 혁명적인 상품이 이제 등장했을 때 초반에 이제 얼리 어답터한테 막 팔리다가 중간에 조금 주춤하다가 이제 다시 대중화로 이제 본격적으로 팔리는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기간을 이제 chasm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이제 이 전기차가 chasm 상태에 지금 들어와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어쨌든 간에 뭐 지금이 chasm이든 아니든 그걸 떠나갖고 chasm이라는 거는 이제 사라지는 거고 이제 다시 대중화되는 단계로 이제 넘어가는 과도기니까 만약에 chasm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건 분명하죠. 그런 거잖아요. 되게 이기적인 생각, 그 다음에 좀 유아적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주식 투자를 하면서 내가 사서 갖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오르면 내 기분이 좋잖아요. 이게 그런 걸 지금 바라는 거잖아요. 바닥을 자꾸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이날이 바닥이라고 하면 앞으로는 쭉쭉 올라가니까 내가 계속 계좌를 보면서 기분이 좋겠네 하는 이제 그런 마음의 발로잖아요. 너무 자기 좋을 대로만 세상을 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고통과 이제 인내가 동반된 노력 없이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 주식 투자라고 다르지 않아요. 이가 내가 갖고 있으면서 지금 겪고 있는 고통, 내가 이제 감내해야 되는 인내, 이게 나중에 이제 투자 수익의 결과로 돌아오는 거지. 그냥 뭐 사니까 사고 나서 막 올라가고 쉽게 쉽게 돈 벌고 다들 그렇게 벌면 누가 주식 투자해갖고 돈을 못 벌겠습니까? 누가 워렌 버핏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수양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마음의 수양을 하실 필요가 있고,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철학을 정립하셔야 돼요. 투자 철학이 없으니까 마음이 갈대처럼 흔들리시는 거거든요. 이 책이 그런 이제 투자 철학을 정립하시는데 아마 크게 도움이 이제 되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책 사서 보십시오. 여러 번 보십시오. 여러 번 반복해서. 예. 음, 요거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피터 린치님의 말씀. 어, 뛰어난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시간은 당신 편이다 는 얘기. 그래서 이제 일단 내가 갖고 있는 기업이 뛰어난 기업인지 아닌지를 이제 다시 한번 검토를 하셔야 될 거고요. 그래서 내가 검토를 해보니까 이 내가 갖고 있는 이 주식, 이 주식의 뒤에 있는 기업이 뛰어난 기업이다 하면 기다리시면 돼요. 시간은 당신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샀는데 조사해보니까 뛰어나지 않은 것 같아. 그럼 팔아야죠. 지금이라도 팔아서 뛰어난 기업으로 바꿔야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제 배터리 어록 중에서 하나 이제 제 마음에 드는 게, 주가가 떨어졌다고 쫄리면 당신의 공부가 부족한 거다 하는 이제 얘기가 있는데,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신 주가가 떨어져서 후회하고 팔까 말까 고민한다는 게 공부 부족해서 그런 거잖아요. 공부하십시오. 공부해서 최종적인 이제 결정을 이제 본인 하시고, 어차피 투자하신 분 돈이고 투자하신 분의 책임이니까 그 판단은 본인의 책임하에 이제 하셔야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이거 관련해서 이제 공부가 부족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부하시라고 제가 책을 하나 요번에 이제 나옵니다. 십사 일부터 예약 판매를 한다고 하고요. 이제 이십이 일부터 본격적으로 뭐 서점에 깔린다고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한국경제신문 출판사 쪽하고 이제 같이 작업해서 나오는 책이고, valuation을 알면 열 배 주식이 보인다. 방금 말씀하신 이 기업이 위대한 기업인지 아닌지, 위대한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돈을 너무 비싸게 주고 사면은 안 되니까 얼마에 주고 사면은 이제 괜찮은지, 이제 그런 부분, 그런 것도 이제 valuation하고 다 관련된 부분이니까, 결국은 제가 오십 살 이상 이제 그 살면서 느낀 게 결국은 중요한 게 철학인 것 같아요. 인생에서 흔들리지 않으려고 하면 인생 철학이 있어야 되고, 자기만의. 마찬가지로 투자에서도 이제 흔들리지 않으려면 투자에 대한 철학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흔들리시는 분들은 그 투자에 대한 철학이 없어서 그런 거고요. 이 책이 이제 크게 보면은 바로 그 투자 철학에 관련된 책입니다. 공부하십시오. 이 책 사서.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삼 년을 이제 견딜 만한 이제 인내심이 없으면 이제 이런 그 valuation 관점의 투자는 포기하시는 게 맞고요. 그게 이제 valuation 관점 투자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제 뭐 쉽게 얘기해 갖고 어, 만 원짜리 물건을 이제 어, 삼천삼백삼십삼 원 이하에 사는 거거든요. 근데 뻔히 만 원짜리가 왜 삼천삼백삼십삼 원 밑에 거래가 되겠습니까? 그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 이유는 이제 대개의 경우에 보면은 이제 시장에서 형성된, 시장 다수에 의해서 형성된 잘못된 오해와 편견 같은 것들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그 시장 다수가 갖고 있는 그 잘못된 오해와 편견 같은 것들이 내가 주식을 사고 그 다음 날부터 그 오해와 편견이 사라질 리 없는 거잖아요. 시간이 걸릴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제 많은 사람들을 짧은 순간 속일 수 있고 소수의 사람을 영원히 속일 수 있지만 다수의 사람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다고 하잖아요. 이 만 원짜리가 삼천 원 밑에서 이렇게 이제 저렴하게 거래되는 거는 다수의 사람을 일시적으로 속이는 이제 이런 행위 것에 해당되는데, 결국은 이제 그 다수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진실을 깨닫게 되고, 그러면서 이게 삼천 원짜리가 이제 원래 가치인 만 원짜리로 올라가는, 이거를 노리는 게 이제 이른바 가치 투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투자가 유효하다는 걸 많은 사람이 알면서도 쉽게 접근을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거든요. 그 기다림, 인내심을 사람들이 갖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워렌 버핏이 그래서 한 얘기가 이제 십 년 얘기를 하신 게 바로 그 얘기고요. 피터 린치가 평균적으로 이제 한 육 년, 칠 년 뭐 요, 요때의 수익률이 가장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요. 피터 린치 말씀 하나 좀 더 드리면, 피터 린치가 이제 최초로 발굴한 그 신문사 종목이 이제 타코벨입니다. 타코벨. 그 타코벨이 미국에서 이제 텍사스주 이런 데서 이제 처음 영업을 시작하는 이제 로컬이 아주 이제 작은 프랜차이즈일 때 투자를 해갖고, 그 이제 텍사스에 있던 게 이제 엘에이로 분점을 옮기고, 뭐 뉴욕에도 옮기고 세우고 워싱턴도 세우고 이러면서 그게 신문사 종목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이제 그 피터 린치가 타코벨 주식 산다고 뭐 텍사스 이런 촌동네 이제 그 뉴욕에서 비행기 타고 가서 이제 기업 방문하고 할 때 누가 갔겠습니까? 아무도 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저렴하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피터 린치한테 제공한 거고, 피터 린치는 그걸 보고 샀는데 초반에는 다들 관심 안 가시니까 <laughs> 자기만 관심 있으니까 그때 아마 정확한 이제 숫자는 아닌데 대충 해서 말씀드리면 사 달러에 샀던 게 일 달러까지 떨어졌답니다. 사분의 일 토막. 아니 분명히 이제 타코벨은 계속해갖고 이제 다른 주로 이제 영업망을 확장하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데 주가는 사 달러가 일 달러 되는 거예요. 얼마나 미쳤겠습니까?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니까 결국은 저 캘리포니아를 지나갖고 엘에이를 지나서 이제 샌프란시스코를 거쳐갖고 <laughs> 이제 뉴욕의 월가에도 이제 분점이 생기고 이제 그러면서 펀드 매니저들도 이제 먹고 이러면서 알려져서 나중에 그게 이제 사십 달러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 배 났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기간이 피터 린치가 얘기했듯이 오 년, 육 년, 칠 년 걸렸다고요.
당연하잖아요. 아니 열 배 올라갈 주식이 내가 사고 한 달 만에 열 배 올라가면은 뭐 만세 만세 만만세겠지 뭐 그런 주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뭐 삼 년이든 사 년이든 오 년이든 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그거를 이제 기다릴 수 있는 뭐 그런 인내, 그 다음에 이제 기다리려고 하면은 결국은 이제 자기가 확신을 해야 되니까 믿음을 가져야 되니까, 믿음을 가지려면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산업이나 그 기업이나 이제 동향, 돌아가는 동향에 대해서 내가 빠삭하게 알고 있으면 이제 주위에서 막, 안 그래도 그런 얘기 많이 들을 겁니다. 이제 이차전지 갖고 계신 분들이, 주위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야, 이차전지 아직도 갖고 있냐, 너 물려 고생 많네, 그 빠떼아씨 그 새끼 사기꾼이라고 내가 옛날부터 얘기했잖아. <laughs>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놀리는 게 사람들은 이제 되게 이제 즐거움이기 때문에 <laughs> 남의 불행이 나의 기쁨이기 때문에 옆에서 깐족깐족하면서 이제 약 올린다니까. 그런 약올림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겪어내고 웃어 넘길 수 있는 공부, 그 다음에 이제 인내심, 이런 것들이 있어야 그 대가로 해서 돈을 버는 거죠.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